아, 카드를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? 나 복귀 뭐 유저 환영하면서 뭐 주더라. 와, 진짜 내 방송에서 이거 오랜만에 봐. 나 제노 받았거든. 제노 어딨어? 어? 야, 내 제노 받아놨던 거 뭐야? 재훈이 형이 훔쳐갔나? 아! 내가 안 받았노. 제노 에이투. 야, 이거야? 야, 이쁘긴 하다. 뭔가 장난감스럽긴 한데 이쁘긴 해. 핑크 베놈이나 그런 애들에 비해서 진짜 선녀긴 하네요. 그 다음에 튜닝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는 사람. 나 복귀 유저라 몰라 잘. 순부가 요즘 인기가 많다고? 순부씨 몰빵에 오케이. 어? 나 삼밖에 못하네. 초기화라고? 어? 뭐야? 어? 맞네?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받았는데도 초기화를 시켜야 돼, 기어를? 야, 이거는 좀 재훈이 형 고쳐주자. 아, 이거 아니 뭐 새로 샀는데 여기서 자체 나 혼자 셀프 에이에스를 해야 돼? 이거는 아니지. 오케이, 이거 십으로 찍는 거 간다. 상남자 노빠꾸로 갑니다. 출발 부스터 강화 찍자. 처음에 출부 써가지고 순간 부스터로 다 찍어 누른다 마인드. 타임어택 한번 처음에 한번 세려볼게요. 야, 이거 뭐야, 옆에 있는 거 그 전에 샤크 오버 일 대장이었네. 오야, 왜, 왜 이렇게 빨라? 야, 뭐, 뭐야? 뭐야 이거? 야, 개 빠른데? 야, 이거 그냥 속도가 그냥 확 붙네. 와, 야, 개빨라. 야, 여러분들 이거 딱 그거다, 그치? 예전에 원작 때 그거 아래 R 시리즈? 딱 그거네. 와, 야, 뭔가 순부 쓰면은 화면이 그냥 뭔가 빨려 들어가. 와, 아, 이거 히, 어렵다. 야, 이제 완전 순부 메타다, 순부 메타. 어, 진짜. 야, 여러분들 왜 십찍을 하는지 알겠네. 야, 이거 순부가 그냥 개사기야. 이제 카트 유저하는 사람 중에 이제 손가락 관절염 걸린 사람들 많아져가지고 이제 정형외과 가야겠네. 야, 이거 손에 <laughs> 무리가 많이 갔겠는데? 진짜 뭐 농담이 아니라? 와, 근데 재밌긴 해. 진짜 억까 빼고 아 재밌어. 야, 그러면은 진짜 이제 빌드가 다양해지고 플레이 스타일도 완전 달라지고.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순부만 강화시켜가지고 다른 거는 강화 안 시켜놨어. 제노가 풀강이었으면 더 빨랐을 거 아니야, 그치? 나 지금 제노 풀강이 아닌데.
순부, 팡, 꺼져. <laughs> 야, 순부 쓰니까 한 번에 안 보인다, 상대. 아니, 출부 빠르면 뭐하냐. 순부 한 번 치면 너 그냥 나가리인데. 와. 와, 야, 야. 걔 미친. 와, 야, 야, 제어가 안 된다. 야, 이거 맞아? 와, 야, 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미쳤다. 와, 야, 나 지금 손가락 컨트롤이 진짜 빡세. 와, 이거 순부치기도 좀 빡세네. 원래 이게 순간 부스터가 솔직히 고인물들한테 쉽거든요? 근데 나도 지금 어려워지는 게 속도가 빨라지니까 손가락이 존나 꼬여. 야, 이거 맞아? 와, 야, 근데 재밌긴 한다. 내 기준에선. 확실히 그 전보다 나. 와, <laughs> 야, 진짜 속도는 졸라 빠르다. 코너 이제 연타로 가는 게 더 빠른가? 와, 나 그것 좀 궁금해지네. 맞아, 맞아. 이거 예전에 이게 이 여기 빌드가 연타 구간이 많았어. 아이템즈에서 이미 많이 했었거든요, 원작 때. 와, 야. 간다. 와우. 야, 이 구간에서 연타 치면서 이런 느낌이 든다고? 야, 그냥 라인 자체가 완전 달라졌는데요, 님들? 이게 순부가 이렇게 빨라지면은 우리가 아는 그 범용적인 라인이 사라졌어. 와, 야, 이거 제어가 안 돼. 와, 제어가 안 돼, 미친. 순부, 야, 알엔진 때는 제어라도 됐거든? 야, 이건 제어가 안 돼. 이거 R 시리즈보다 더 심해요. 이게 더 순부가 미쳤어. 차가 나를 데리러, 데리고 가는 느낌. 내가 차를 운전한 거야.
와, 진짜. 어쩌라고. 출부는 영, 순간 부스터는 일. 아, 십. 나와라. 너네 출부로 일 등 해봤자 그거 삼 일 천하다 임마. 어쩌라고. 출부 십이면 어쩌라고. 순간 부스터 난 십인데. 어쩌라고. 누가 막을 건데 이거. 어? <laughs> 어 미치겠네 이거. 갑니다. 야, 이거 애들 뒤 안 보여요? 간다. 승부존? 와, 빨라. 와, 미치. 야, 잠시만요. 이거 멘트 치기가 지금 힘들다. 아니, 나 지금 초집중하고 있어 지금. 아니, 왜냐면 컨트롤하기 너무 힘드니까. 와, 와, 진짜 개빠르네 진짜. 야, 이거 노익도 미치겠네 이거. <laughs> 야, 바우진 순부 두 번 치고 드래프트 터지니까 일 등 됐어. 미친. 야, 이거 맞아? 아니, 야, 여기서 순부 주고?
우와! 어? 프로드립 주고 순부. 순부. 야, 바우제 속도 뭐야? 뭐야, 야, 뭐야 이거. 야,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 순부가 안 나갔어. 와. 와, 오 구역이네? 이런 맵에서 순부 진짜 어렵죠. 라고 할 때 순부 두 번으로 일 등. 와. 와우. 와, 야, 이거 진짜 너무 빨라가지고 컨트롤이 안 되냐? 야, 근데 우리 팀 두 명 뭐야? 강제 종료 뭐야? 왜 나갔어? 어? 아니네, 이겼네? 내가 상대팀 두 명 리타시켰어. 아니, 우리 팀 두 명 나갔는데 <laughs> 상대팀 두 명 리타시켜가지고 이겼네. 아, 졸라 웃기네. <laughs> 아니, 저분들 버스에서 뛰어내렸네. 이 박도현 버스가, 어?